방금 보셨듯이 과일값이 급등한 건 이상기후로 인한 생산량 급감 때문입니다. 이상기후가 당장 사라질 리도 없으니 그럼 좀 더 장기적인 대책을 마련해야겠죠. 산지에서 생산이 안 된다면 산지를 바꿔보면 어떨까요? 강원도에서 사과를 재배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이제 사과는 최북단에서나 재배하고 남부지방에선 아열대 과일을 키우게 생겼습니다. 우리나라 먹거리 지도가 바뀌게 생긴 겁니다. 이승민, 김경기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사람 키보다 큰 사과나무에 가지치기가 한창입니다. 강원 내륙에서도 최북단인 양구군 일대. 높은 해발고도와 한랭한 기후로 시래기가 유명한 곳이지만 최근 사과 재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온난해진 날씨에 일교차까지 커지면서 전국 과일 선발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을 정도로 품질이 좋아졌습니다.
여기 강원도가 기후가 맞아갖고 고품질의 맛있는 사과가 생산이 돼갖고 작년에 제가 선택을 했어요.
300여 농가에서 사과를 재배 중인데 3분의 1은 남쪽에서 올라온 이주민들입니다.
저 경북에서 하던 분들이 들어와요. 기후가 맞고 여건이 된 데가 나으니까 이제 북쪽으로 자꾸 올라오는 거죠.
강원도에서도 최북단 양구 지역의 사과 재배 면적은 최근 5년간 급격히 늘어 올해는 314헥타르에 달합니다. 기후변화로 사과 산지는 점점 북상해 2070년이 되면 강원도 산간 일부에서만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정부는 양구를 비롯해 정선, 홍천, 영월, 평창 5개 군을 주산지로 키워 사과 소멸을 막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북 전주시 외곽의 한 분위기 좋은 카페. 레모네이드와 청, 빵을 만들어 판매하는데 재배지는 바로 옆 하우스입니다. 한 그루 두 그루 레몬나무를 늘리다 보니 어느덧 하우스는 4동으로 늘어났습니다.
연중 따뜻하고 이제 얘네들이 자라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레몬을 직접 오셔서 보시고 체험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연계가 되기.
5, 6년 차 나무가 되면 새콤달콤하고 이렇게 크기도 좋은 레몬을 1년에 200개 이상 수확할 수 있습니다. 레몬을 비롯한 아열대 과일인 감귤류의 전북 지역 재배 면적은 축구장 70개를 넘어섰습니다. 위도가 낮고 땅이 넓은 경남권보다 넓은 것으로 전반적인 기온 상승과 하우스 기술의 발달로 충청권 턱밑까지 치고 올라온 겁니다. 망고, 키위, 바나나, 올리브, 심지어 패션 프루트까지 이제는 내륙에서 재배됩니다.
평균 기온이 상승하고 소비자 기호도 변화하고 있고 아열대 작목을 재배하는 농가나 재배 면적은 더욱더 증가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고온에 강한 품종 개발을 서두르지 않으면 북상 속도가 빨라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MBN 뉴스 김경희입니다.
선거 결과 궁금하세요? 가장 빠른 현장 중계, 정확한 분석으로 이번 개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개표 방송은 역시 MBN.